이렇게 서로 다르지만요, 모든 게 완전히 정말 반대지만요, 함께 있을 때면 왠지 참 좋은 걸요.
Let's go!
Yo! 잠깐 어쩌면 하는 그때마다 뭔가 그렇게 삐딱하지 대체 왜일까? 남들이 하는 대로 하지 대체 왜 자꾸 저럴까? 사람들이 모두 쳐다보는데 불편하지도 않아. 신경이 쓰일 텐데 모든 말들 괜찮아. 아님 일부러 시선을 끌어 그러면서 속으로는 은근히 즐겨. 이렇게 나와 다른 사람 있었는지 어쩌 머리부터 다리 끝까지 다른 사람이 있을까 정말인지 처음 봤어. 그래서 보게 됐지. 놀랐어. 정말 신기했어. 나와 다른 게 그걸 바라보는 게 좋았어. 너도 날 바라보면서 그런지 왜 날 바라보지?
사랑할 것 같아요. 우리 서로 너무 다르지만요, 사랑은 참 신비로운 거죠. 살아가면서 한번 올까 말까 한 그런 사랑인데
다가온 것 같아요. 꿈꾸던 모습은 아니지만요, 서로를 웃게 만들어주죠. 네 곁에 있으면 자꾸만 행복하단 생각이 들죠.
Let's go, let's go, let's go.
사랑할 것 같아요.
또
영원히 보고 있으면 내가 좋은 길로 가도 왜 나쁜 길만 돌아서가 이해하려 난 달라 바라보는 게 좋아. 너 내가 보는 게 맞는데
반대
반대라서 더 끌리나 아니니까 그게 나서 사로잡나 좋았으니까 그게
아유 텐데
조금씩 너에게 내 가슴 뛰는 걸 봐봐. 어느새 나 모르게 나의 맘이 열렸어. 널 향해서 이제 망설이지 말고 들어와. 반가워.
사랑할 것 같아요. 우리 서로 너무 다르지만요, 사랑은 참 신비로운 거죠. 살아가면서 올까 말까 한 그런 사랑인데 다가온 것 같아요. 꿈꾸던 모습은 아니지만요, 서로를 웃게 만들어주죠. 네 곁에 있으면 자꾸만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죠.
사랑할 것 같아요.
두 사람 이렇게 서로 다르지만요,
모든 게 완전히 정말 반대지만요,
함께 있을 때면 왠지 참 좋은 거요.
사랑할 것 같아요. 우리 서로 너무 다르지만요, 참 신비로운 거죠. 살아가면서 한번 올까 말까 한 그런 사랑인데 다가온 것 같아요. 꿈꾸던 모습은 아니지만요, 서로를 웃게 만들어주죠. 네 곁에 있으면 있으면 행복하단 생각이 들죠. 사랑할 것 같아요.
극단소년 첫 번째 팬미팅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단지 이번 팬미팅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좋은 공연 만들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소년과 함께 평생 연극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야!
연마다 매년 새로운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진짜 조심히 가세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 조심히 가세요.